칼라피싱이라는 곳입니다.
낚싯대 공부를 위해서.
그렇죠.
가볍고 그러면서 안 부러지는 거 원해요.
카본 원단의 조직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면 때려 죽여도 이 편심은 지게끔 돼 있어. 무조건 무게가 작으면 작을수록 잘 부러집니다.
그 이사님께서는 일 호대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이 일 호대라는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 호 때는 보통 감성돔 때, 그럼 감성돔 오, 육십을 잡을 수 있는 낚싯대, 일 호 목줄까지 견딜 수 있는 낚싯대.
약하네요. 요즘으로 치면. 지금은?
최저 일 호까지 써도 이 대의 밸런스가 일 호 줄에 맞출 수 있는, 이 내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에요.
네. 지금 목줄, 적정 목줄은 삼 호까지로 됐을 겁니다.
아니요, 그건 최대치로, 그건 최대치고 나는 지금 최저치를 이야기하는.
네, 최대치. 근데 최저치는 별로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사님?
아니요, 있죠.
어떤 의미죠? 지금 보통 뭐 최대치를,
예를 들어 내가 아주 예민한 살감시를 잡는데 많이 잡고 싶다.
예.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주 약한 채비를 쓰고 싶다.
아이, 중요한 대목이네요, 보니까.
그런데 일 호줄을 쓰면 대가 너무 강하면은 이 호나 삼 호에 만약 일 호줄을 채우면은 바로 날아간다.
또, 바란스가 안 맞다는 거죠. 야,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그래서 일 호대의 개념을 역으로 맞출 수도 있다.
오케이. 지금 이사님의 이야기가 상당히 새롭게 들립니다. 오히려 목줄이 최저 목줄을 맞추는 것이 더, 어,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호대, 삼 호대에 일 호 채워보세요 나가지만 이 호대, 삼 호대에 사 호, 오 호 채워도 돼요.
왜? 맞아, 맞아요. 적정 목줄이 일 호 정도, 최저 목줄이 일 호 정도까지는 낚시를 할 수 있어야 돼. 일 호도 낚시를 못하는 낚싯대가 무슨 일 호대야? 걔는 일 호대가 아닐 수도 있어. 이 표현이거든요. 어, 이해가 됩니다. 길이를 재보면 우리 실제 세칸대면은 얼마 나와야 되죠? 오 미터 사십 나와야 되나?
네.
근데 오 미터 사십도 뭐 그 고사하고 이제 보통 이제 오 미터 삼십을 많이 쓰는데 오 미터 삼십이 나오는 낚싯대가 저는 없지 싶어요, 국내에. 그거는 가마가츠도 마찬가지고 시마노 다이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근데 좀 짧다라는 거죠. 약간 조금 조금씩. 근데 그걸 허용하는 기준치가 혹시 있습니까?
우리나라 공업진흥청에서 옛날에 발표한 것이 낚싯대는 한 마디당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씩은 허용을 합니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까지는 허용이 되죠. 그걸 왜 그렇게 자꾸 하느냐 하면은 원단 줄이려고 한 건 아니에요.
오 미터 이십. 무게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무게.
들었을 때 무게.
그나마, 그나마 줄이고 싶은, 무게를 줄이고 싶은, 가볍게 느끼게 해주고 싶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는 하나도 없겠네요.
플러스는 없다 봐야지.
그 일본말 나와서 요 합새 부분 땡기면은 십 밀리미터씩 왔다 갔다 합니다.
음, 그 여유, 어, 그, 어, 그 미미의 여유 때문에
예. 미미가 빨, 어, 좀 빼면은 일 센티미터씩 한 마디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그래 서면 설수록 길어집니다.
어?
일단.
실제 그 미미 속에 들어가 있는 대 길이도 상당하죠, 사실은.
소재의 굵기와 길이에 상, 저, 완전히 이걸 비례해가지고, 요 기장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밀리미터, 이 번은 한 오륙십 밀리미터, 삼 번은 한 육칠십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사 센티미터, 오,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네. 아까 지금 이사님 이야기하셨던 앞쏠림, 그러니까 들었을 때의 무게감, 막 그 정도로 풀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 이 모멘트가 대를 만드시는 그 이사님 입장에서 어떤 의미입니까?
그 대를 전체를 만들었을 때 전체 힘이 열이라 그러면은 앞부분에 배분을 얼마나 힘을 주느냐. 힘이라는 거는 낚싯대 무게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그 카본 얼마나 네, 많이 감느냐, 두껍게 하느냐.
어, 정비례한다고. 예. 그렇죠.
그럼 거기에 톤수가 높고 비싼 뭐 이렇게 좀 가벼운 걸 쓰면 안 돼요?
그 톤수가 높더라도 걔가 가지고 있는 견디는 파괴 강도는 거의 같다고 보면 돼요.
비슷합니까?
예.
그럼 우리가 이야, 아, 이십육 톤이든 삼십 톤이든 삼십육 톤이든 무게는 큰 차이 없는 거네요.
휨새만 빳빳할 뿐이지 고탄성은. 예. 예. 휨새라든지 그것은 앞부분에 꼭 필요한 휨새를 주면서 고탄성을 쓰면서 원단을 적게 감아서 앞부분을 가볍게 하고 뒤쪽으로 결국은 그 힘을 대신 넘겨가지고 뒤에서 파괴 강도는 결국 잡아주고, 그러면서 그 걔네들이 이제 설명하는 건 아마 그렇지 싶은데 그건 가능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전체 무게를 이백십 그램으로 놓고 그러면 마디별 그 무게 배당을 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지. 어떻게 배당을 주느냐에 따라서 앞쏠림이 있고, 어?
따라서 모멘트가, 그럼 결국에는 이 지금 모멘트도 설계에서 파생되는 거네요.
예, 당연하죠.
다. 설계가 그만큼 중요한 음. 겁니다. 저 같으면 설계를 낚싯대 업자 같으면 어디서 팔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천만 원짜리.
그 레시피를 가져오가지고 판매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단가, 초기 단가가 올라가는데.
아, 그냥 그, 자, 자, 그런 거하고는 저는 모르겠고요. <laughs> 다섯 마디의 이 지금 인장 강력을 약간 뒤쪽으로 분포를 시키게 되면 모멘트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사님 이야기는 그 설계를 그렇게 해가지고 만든답니다.
그나마 무게중심을 뒤로 잡았지만은 더 가볍게 늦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일부러 앞쏠림 많게끔 일부러 낚싯대 만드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아, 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일본 낚싯대 가마거든 뭐든 다 그 사람들이 잘 만들어진 낚싯대야.
근데 우리한테 와가지고 뒷막에 웨이트 밸런스 끼워주세요 하는 사람은 그거보다 많죠.
있어요?
더 가볍게 쓰겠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렸잖아. 낚싯대 설계하는 사람이 가능한 앞설림 적게끔 만들어. 그래도 더 가볍게 늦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 그걸 끼워주는 거지.
휨새를 어떻게 만들죠? 어떻게 만들면은 앞이 이렇게 좀 뻣뻣하게 만들고 또 동조자처럼 동그랗게 만들고, 탄성이 어차피 고탄성 소재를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앞부분에 톤수를 높일 때는 걔가 견딜 수 있는 것만큼 일반적으로 이십사 돈을 가지고 그 액션을 유지하는 것보다 삼십 돈이나 삼십오 돈, 육 돈을 가지고 약간 살을 죽이면서 빳빳하게 만들어가 무게는 줄이고, 그렇지.
예. 그렇죠. 좀 얇게 만든다는 거죠. 살짝.
무게를 줄이면서 뒤로 미루는 거지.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쉽지가 않네요. 그게 지금 그 밸런스가 그냥, 그냥 우리가 이야기하는 육 대 사나 오 대 오는 대를 만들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느낌상으로 이십팔이나 삼십칠은 훨씬 더 까다로울 것 같다. 밸런스상. 밸런스도 잡기도 어렵고, 앞으로 힘을 보내려니 앞, 앞쏠림이 생기고, 그러려면 조금 얇게 만들어야 되는데 얇게 만들면 조금 부러질 어떤 그런 위험성이 조금 올라가고, 아, 이런 함수관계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이 우리는 낚싯대를 설계한다는 것, 것으로 설명하고, 그런 부분들이 어렵다, 쉬운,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어떤 생각이 든다는 거죠. 자, 이 까만 이게 뭡니까?
여기 이제 카본 원단이라는 게 설계 시방서대로 카본 원단을 선별해 가지고 이제 길이나 두께를 정확하게 재단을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아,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낚시 쪽에도 카본줄이라는 게 있는데 사람들이 이 카본인 줄 알아요.
예.
낚싯대도 이름이 같아 놓으니까.
아, <laughs> 예.
근데 이거는 진짜 탄소죠, 그죠? 진짜 씨.
예, 탄소 섬유.
탄소를 가지고 실을 만들어서 원단을 만든 거네요, 이거는요.
예, 그렇지. 예, 예.
재단을 한 게 있습니다.
카, carbon prepreg이라고 그러는데, 예.
이게 종류가 다양하다는 거죠.
이 종류가 여러 수천 가지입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유아이지 공칠오삼을 해놨어요.
네.
그러면은 요거는 저 에스케이 원단입니다. 에스케이 케미칼에서 나온 유아이지 하면은 I가 삼십 톤이라는 이야기예요.
음, 음. 아, 아이가 삼십 톤이고.
S는 예를 들어서 이십사 톤, M은 삼십육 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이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공칠오삼 이것은 호수를 이야기합니다.
이, 이,
이건 삼십 톤에 영 점 칠오 호라는 이야기거든.
두께하고 관련이 있는 겁니까?
예, 이게 영 점 영칠오입니다. 이 두께가. 뒤에 삼자는 그, 그 글라스 요, 요 스크림이 이제 공삼이라는 이야기고, 얘들 영 점 영삼 두께를 갖고 있어요.
음. 그 위에 지금 그럼 그라스가 같이 이렇게 예, 예, 잡아주고 있는 거네요.
예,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거지. 예.
카본이고 카본 결이고, 여기 요걸 직조를 하기 위해서 잡아주는 그라스, 얀이라는 거예요. 예, 예, 두 개가 합침이 돼가지고 원단이 되는 거예요. 이 얀 없이 카본을 합침을 시킨 씨투라는 종류가 있었다.
카본이 또
스크림이 들어가 있는 원단은 조금 저렴하다. 톤수별로 틀린데 조금 저렴한 거라.
예, 예, 예. 이게 그럼 엄청 종류가 다양하게 나온다.
예.
예, 예.
아, 오. 이게 지금 그 철판, 에?
이게 냉장 보관을 해야 돼. 냉장 보관을 해야 돼.
아.
원단을.
아니, 냉장 보관입니까?
예, 예.
아이고, 찹찹하네.
이 수지를 함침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일반 상온에 놔두면은 금방 얘가 그, 어,
발화가 돼버려.
아, 변, 아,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굳어가지고, 예.
어, 와사비도 있네요.
어.
아, 가, 간장이네.
<laughs>
<laughs>
대량 생산 목적으로 하는 데가 아니라서 수작업으로, 예, 수작업으로 다 이 자로,
지금 여기서 하고 있어요.
오, 일일이 자르는 거예요, 그럼요?
예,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야. 예,
와, 이거는 뭐, 예,
더 핸드메이드인데요, 이게?
예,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정확하게 나와.
진짜 핸드메이드인데? 수작업인데?
예, 그 금형이라 하면 돼.
맨들이,
제일 간단한 금형
이게 대파가 있네요. 여기가 앞부분이니까 좀 가늘고, 여기가 뒷부분 되니까 미미 쪽이 되니까 좀 두꺼워지네, 이렇게요.
앞부분이고, 예, 뒷부분, 예, 예, 예.
전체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낚싯대의 모습은 여기서부터 결정이 되는 거네요.
그렇지. 수백 번을 여기서 감고 붙이고 빼고 하는 거지.
어, 어떤 맨들링에 감느냐에 따라서 내 낚싯대의 두께, 그쪽 낚시 두께 자체가 벌써 이제 결정이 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예. 그렇지. 설계서부터 이제 금형을 먼저 팝니다.
음. 자, 여기에 이제 이거를 감는 거네요.
음. 이 원단을 정확한 센터에 주든지 하고 나면은 이제 일종의 이게 좀 구가다적인 건데 다 이렇게 서요, 근데.
붙이는 거예요.
그렇지. 요 원단을 이 새에 열을 가해가지고 일단은 일자로 쫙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끝만.
예, 끝만.
네.
다른 데만 타버리니까 끝만 쫙 붙이고, 요 센터에 잘 못 붙여버리면 대가 변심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
여기서부터 변심이 이제, <laughs> 이제 막 과하냐 적으냐 여기서 이제 진짜 생기기 시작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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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자, 이걸 붙여, 붙여가지고 이제.
붙여가지고, 어,
아, 눌려가지고 이리 앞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에 들어오는가 봐요.
예, 예.
아, 프레스 해가지고.
아주 고압으로 눌, 고압으로 눌리는 건데,
아, 얘가 뒤로 빠지면서.
일단 여기서부터 비교는.
이게 우리가 흔히, 저는 이제 그거 한 줄 알았는데, 이게 테이프네, 테이프.
예. 이게 피피, 피피 필름지. 열에서도 안 녹는 필름지.
아, 저는, 저는 그게,
그리고 이걸 아주 강하게 압착을 해가지고 지금 모든 공기를 빼고 있는 중이라. 이게 촘촘하게,
아, 굉장히 튼튼한 모양이네, 이게요.
예, 이게 아주 촘촘하게 일정한 방향으로 쫙 감기 들어가야 안에 있는 공기도 빠지고, 성형되면 시로 안에 있는 수지나 공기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그러면 열 성형에 견디는 거예요?
예.
녹아 없어지는 게 아니고?
안 녹아 없어집니다. 이게.
어우.
예를 들어 가지고 그걸 굽었다 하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예.
이거를 탈심을 하는데, 이 탈심기라는 건데 아주 이 고압이라.
탈심?
예, 탈심. 이 심을 빼내야 돼.
아, 그렇지. 제가,
자, 이거 딱 하고 빠지는. 요렇게. 뒤에서 뺑 돌리면은.
예, 편, 편심 거의 없지요.
어, 확실히.
예. 한 치수만큼 양 끝을 잘라내고,
어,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하네. 테이프 벗겨내고.
이 조금 전에 랩핑의 테이프를 이제 당겨내면
자, 도장을 마치고 난 이후에 blank들을 전부 조립을 하고, 릴 시트 조립하고, 가이드 조립하고, 캡 다 씌워가지고 저 하마기까지 해서 지금 이게 완성품입니다. 도명에 대한 설명. 도명, 그게 칼라 피싱에서 나오는 도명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선상과 갯바위를 겸용하게, 겸용 같이 쓸 수 있게끔 일단 설계된 됩니다.
그 라인업은 어떻게 놓습니까?
예, 길이는 사 점 오 미터가 있고, 예, 티엑스 사 점 오 미터가 있고 오 미터짜리가 있고, 예, 예.
종류가 사 점 오. 아, 오공짜리도 있습니까?
그 다음에 그 티엑스 다음에 에프엑스라고 같은 오공이 있는데, 이제 그렇지, 중질.
어, 티엑스는 좀 야무로 보이고 에프엑스는 좀, 좀 부드러워 보이고 딱 느낌이 딱 그렇는데요.
예. 그 다음에 에프에프엑스 오공이 있습니다.
더 부드러운 데가 있어요?
예, 예.
에프에프엑스가 연질, 에프엑스가 표준, 티엑스가 경질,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예. 예.
딱 그렇게 정해져 있고,
예, 예, 예. 지금 저희들은 그 뭐 대량 생산을 할 수 없는 업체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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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수작업으로, 예, 수작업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제작 과정이기 때문에 뭐 낚시방에 입점을 해줘갖고 얼마 팔아라 이런 기준은 없습니다.
네, 아까 보니까 <laughs> 전부 칼로 어, 재단 잘라서 하는 거 보니까, 예, 예. 도매를, 도매를 거의 안 하고 소비자 바로 소매를 바로 들어가고, 네.
소비자, 예, 소비자 무조건 직거래입니다. 저희들은. 예, 공장하고 소비자하고.
이 제품이 아까 스파인을 많이 죽인, 없애버린 그 제품 맞습니까? 그 얼마입니까?
이거는 지금 소비자가 삼십오만 원에, 예, 모든 기종을 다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십오만 원. 어, 삼십오만 원 해가지고 에프에프엑스, 에프엑스, 티엑스, 그 다음에 사오짜리가 있고 오공짜리가 있고.
예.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잘 봤습니다.
예, 예.
혹시 뭐 소프트웨어적인 서비스 부분이 좀 특별한 게 있습니까?
사가는 건 일정한 보증서는 없고 저희들이 등록해 놨다가 그 평생 무상 한 번 에이에스입니다.
예, 예. 한 번, 한, 한 번은 무상이고, 빠트 나가도 해줍니까?
예. 기간에 상관없이. 예. 아무거나 다 됩니다. 그 기간에 상관없이.
빠트 나, 빠트 나가면 적자 아닙니까?
죽더라도 뭐 <laughs>
<laughs> 향후에 어떤 계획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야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들은 뭐 다른 욕심 안 가지고 대수리나 닐수리 그것이 전문이니까 그 본심, 이 본인의 마음을 절대 안 저버리고 그쪽을 중점적으로 남들이 구매를 해가지고 받았을 때 아, 괜찮구나 이 소리를 들을 때까지 열심히 개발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괜찮은 낚싯대를 만들려고 나름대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그마한 이건 공장이 아니라 하나의 공방이죠. 그래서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좀 좋은 낚싯대, 어, 필요한 편리한 어떤 낚싯대를 만들어 보자는 그 취지에서 만들다 보니까 제품이 몇 가지 나왔는데 나름대로 그 경험을 살려 가지고 편하게 쓰시게끔 가성비 있게 만들었어요. 뭐 한번들 써보시고 제대로 좀 평가를 해주시고 많은 조언을 주신다면 저희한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그 좋은 낚싯대를 만드시는데 그 역량을 집중해 주셨으면 개인적으로 하는 바람입니다. 칼라피싱 전, 칼라피싱 후 이렇게 낚싯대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설계하고 만드는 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하고 어렵다. 아, 그런 생각이 들었고, 아무쪼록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낚싯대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고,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네.
요거는 에프엑스.
대표님, 근데 요 뭐 자비로 사가시는 겁니까? 오신 김에?
오, 사가야지. 사가고 찍어가지고 이거 내는 되는 이게 어디 주문이 됐습니까? 주문 주십시오.